천이십삼 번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십 킬로미터까지는 백 미터 높아질 때마다 기온이 영 점 육 도씩 내려간다고 한다. 지면의 기온이 이십 도씨일 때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일 점 오 킬로미터인 산 정상의 기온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정상의 기온을 와이도씨라 하고 땅은 영 미터라고 생각할게요. 그래서 땅에서는 이십 도씨에서 일 미터 높아질 때마다 백 미터 높아질 때마다 영 점 육 도씩 내려가니까 일 미터 높아질 때마다 영 점 영영육 도씩 내려가죠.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영영육 엑스 이러면 됩니다. 엑스에다가는 일 미터 단위를 어, 대입하면 되겠죠. 자, 이랬을 때 일 점 오 킬로미터, 즉 천오백 미터입니다. 천오백 미터를 대입했을 때 온도가 나오겠습니다. 그럼 y는 이십 마이너스 계산하면 영 없어지고요. 구, 구가 됩니다. 따라서 십일 도, 정답은 십일 도시네요.